지금 제 뒤로 이게 지금 수영장이 보이죠? <laughs> 이게 웬 수영장? 오스틴에서도 수영장 있는지 못 살았는데 왜 포틀랜드에 와서 웬 수영장? <laughs> 안녕하세요, 현이입니다. 저는 오스틴을 출발해서 포틀랜드로 이주를 하는 중입니다. 이렇게 이제 미국에서 이주하는 것, 이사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잠깐 해보려고 하는데요. 미국의 이사 시스템은 한국이랑은 완전히 달라요. 일단 거리가 굉장히 멀고 짐도 아무래도 주택에 살다 보니까 짐도 좀 많아요. 그래서 이제 이사가 어떻게 되냐면 보통 이제 이틀 동안 이사를 하게 됩니다. 첫날은 이제 복싱을 하죠. 이제 옷이라든가 뭐 각종 잡동사니들 이렇게 박스에다 다 넣는 작업을 해요. 이제 제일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게 주방이에요. 접시나 뭐 컵이나 뭐 이런 각종 와이프들이 아끼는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깨지면 곤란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복싱하는데 시간이 제일 많이 걸리고, 나머지 이제 방방마다 다 이제 옷이라든가 이런 것들 다 복싱을 해요. 첫날에 이렇게 복싱이 끝나고, 그럼 둘째 날이 되면 이제 뭘 하냐면은 이제 가구들을 이제 포장을 하죠. 그래서 가구 포장을 하고 이제 차에다 실는 과정이 이루어져요. 그러고 나면 이제 둘째 날 보통 한 두세 시, 뭐 4시, 뭐 이 정도쯤에 이제 끝나요. 그러면 이제 차는 떠나고, 그러고 나면 이제 사람들은 이제 그날이든 뭐 그 다음 날이든 이제 비행기 시간을 봐서 떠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지난주 목, 금 이틀 동안 이사를 마쳤고 토요일 날 비행기를 타고 포틀랜드 도착을 했어요. 그렇게 이제 사람은 비행기를 타고 왔으니까 뭐 당일날 이렇게 오는데, 짐은 아직 오려면은 최소한 일주, 2주 정도가 걸려요. 차도 물론 탁송으로 와야 되니까 역시 또 한 일주일 정도 걸리고, 그러면 이제 목적지에 왔을 때 집이 구해졌다고 하더라도 설령 들어갈 수가 없죠. 왜냐하면은 가구도 없고 침대도 없고 이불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그 맨바닥에서 그냥 그러고 잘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집이 구해졌다고 하더라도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임시로 이제 호텔 같은 데 거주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개인적으로 이사하는 경우 말고 이제 회사 relocation 같은 경우는 이제 회사에서 그 비용을 좀 부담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달 동안 임시 숙소, 호텔에서 머물 수 있는 그런 비용을 지원을 해줘요. 그래서 호텔에 한 달을 머무르려고 했는데, 물론 제가 미국에 처음 왔을 때도 그랬고 오스틴에 갔을 때도 그랬고 한 달씩 혹은 두 달씩 이렇게 호텔에 머물렀었어요. 근데 이게 호텔 생활이라는 게 안 해보신 분들 입장에서는, 저도 옛날에 안 해봤을 때는 그 로망이라는 게 좀 있었어요. 왠지 좀 멋있어 보이잖아요. 호텔에서 산다? 뭐 이런 거. <laughs> 그래서 로비에서 막 조식 먹고. 그래서 그런 게, 근데 실제로는 굉장히 답답하고 비좁은 공간에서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운이 좋아서 호텔 생활은 4일 만에 짧게 끝을 냈고 지금 집에 들어왔습니다. <laughs> 집에 들어왔다는 게 무슨 말인가 하면은 지금 제 뒤로 이게 지금 수영장이 보이죠. <laughs> 이게 웬 수영장? 오스틴에서도 수영장 있는지 못 살았는데 왜 포틀랜드에 와서 웬 수영장? <laughs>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은 이제 여기에 저희가 집을 샀어요. 집을 산 집이 이제 한 달 뒤에 이제 입주가 가능하거든요. 그런 상황인데 그 한 달 동안 이제 호텔 생활을 해야 되는데 호텔 생활하기는 좀 지겹고 뭐 다른 여러 가지 이유들 때문에 렌트집을 알아봤어요. 근데 미국 렌트집은 1년 단위 계약이거든요. 보통 1년 단위 계약이고 뭐 짧게 이렇게 해주는 데도 있긴 한데 많진 않아요. 찾기 힘들어요. 그래서 이제 검색을 하다 보니까 우연히 이 집 주인이 한 달짜리 리스가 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해준 거예요, 이제. 그래가지고 오, 그래요? 그래가지고 이제 알아보니까 심지어 한 달짜리인데 이 full equipped, 그러니까 그 가구랑 침대랑 뭐 이불이랑 싹 다 있는 거, 몸만 들어오면 되는 거, 그런 상태가 마치 에어비앤비 같은 그런 거죠. 그래서 가격도 거의 에어비앤비 한 달치에 반밖에 안 되는 가격에, 그리고 와서 보고서는 너무 마음에 들어서 가격도 저렴하고 수영장도 있고 정원도 지금 화면에는 안 보이는 정원도 굉장히 잘 가꿔져 있고, 할머니가 위층에 사시고 저희가 이제 밑에 층을 쓰는 이런 구조로 돼 있어요. 그래서 마음에 들어서 계약을 하고 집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어제까지 호텔 생활을 마무리하고 이제 들어왔는데, 공간도 널찍하고 주방도 널찍하고 아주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아주 편안하게 적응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이제 포틀랜드에 집을 이제 구해야 되는데 사실 제가 2주쯤 전에 하우스 헌팅을 왔었거든요. 그래서 그 영상은 따로 올리진 않았는데 그때 하우스 헌팅을 와서 점 찍어놨던 집을 실제로 가서 보니까 조금 뭔가 좀 애매한 상황이 있어서 아무튼 그걸 못 사게 됐고, 그래서 다른 집, 새 집이 있었어요. 이제 이름만 대면 다 아시는 유명한 톨브라더스, 역시 포틀랜드도 톨브라더스가 집을 짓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를 가봤는데 주변에서 경고를 했어요. 그거 보고 나면 딴 집 못 살 거다 너네. <laughs> 그랬는데 시간이 남아서 볼 집도 없고 이게 그래가지고 거기를 가서 봤는데 와이프랑 저랑 홀딱 반한 거예요 이제. <laughs> 역시 톨브라더스는. 그래서 그 집을 그 자리에서 바로 계약을 했어요. 와이프가 조금 망설이더라고요. 이게 조금 좀 비쌌거든요 이게. 그래가지고 제가 그랬죠. 그게 비싼 게 문제가 아니다. 마음이 빨리 편안하게 안정을 취하고 적응을 하고 정착을 하는 게 중요한 거다. 어차피 그 돈 집 팔 때 나중에 다 돌려받는 건데 너무 걱정하지 마라. 그래가지고 now or never. <laughs> 그래가지고 바로 그 자리에서 사인을 하고 나왔어요. 그랬는데 여기서 조금 안 좋은 일이 좀 있었죠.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그때 이제 저희와 함께 일을 했던 리얼터가 계속 말을 바꾸는 거예요. 저희랑 이제 contract을 맺어서 이제 하기로 했던 일을 뭐 자꾸 이렇게 말을 바꾸는데 좀 짜증이 나더라고요. 이제 그런 디테일한 이야기까지는 지금 하긴 좀 그렇고, 아무튼 계속 이렇게 말을 바꾸고 뭐 좀 자기한테만 유리한 방향으로 이렇게 가려고 하고, 새집 사는 거니까 사실 리얼터가 할 일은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그래가지고 이제 좀 짜증이 나서 그러면은 그러지 말고 그만하자 우리. 당신도 지금 우리한테 좀 짜증이 나 있는 것 같고 우리도 당신한테 짜증이 나 있으니까 이쯤에서 그만하고 새 집이니까 그냥 셀러 에이전트랑 바로 일하면 된다. 그러니까 필요 없으니까 그냥 빼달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더니 그 사람이 또 그제서 이제 살짝 꼬리를 내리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아니 그래도 이 영어에 대한 문제도 있을 거고 법률적인 문제도 있을 텐데 제 도움을 받으시는 게 어때요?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괜찮습니다, 필요 없습니다, 여기서 그만합시다 이랬더니, 그랬더니 이제 그때서 이제 딱 이 본성을 드러내더라고요. 이제 야, 그래서 뭐라 그러냐면은, 아, 그래요. 그러면요, 앞으로 진행되는 모든 이메일이나 뭐 문서 작업에서 제 이름 다 빼달라고 그럴게요. 그러니까 저는 빼고 알아서 하세요. 대신에 제 이름 거기서 못 빼드려요. 이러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자기 realtor로서의 커미션은 다 가져가겠다는 소리고 일은 안 하겠다는 소리예요. 왜? 내가 네 돈 필요 없다 그랬으니까. 와, 그 커미션 한 되거든요. 그건 다 먹겠다는 소리예요. 왜? 계약서 사인을 했으니까. 자기는 그냥 놀고 먹겠다는 소리지. 그래서 아무튼 뭐 기가 차가지고 뭐 계속 앞에 안 좋은 일도 있었고 이런저런 것 때문에 결국은 이 기분 나쁜 게 집까지 마음에 안 들게 되는 이런 최악의 상황을 초래를 했어요. 그 상황만큼 막고 싶었는데 이거는 이거고 집은 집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정말로 이렇게까지 나오니까 너무 화가 나가지고 저희가 그 집을 그냥 캔슬했어요. 원래 캔슬이 안 되는데 방법을 찾으면 있더라고요. 아무튼 캔슬을 했어요. 그래서 그 집을 완전히 날렸어요. 자, 근데 그러고 나서 이제 야, 이거 참 어떡하나 이러고 있는데 정말로 운 좋게, 야, 이게 그게 전화위복이 됐는지 역시 위기는 기회라는 말이 그냥 나온 말은 아닌 것 같아요. 그 다음 날인가 그 다음 다음 날에 그것보다 더 좋은 집이 나온 거예요. 가격도 그거보다 조금 비싸긴 하지만 훨씬 더 크고 야드도 되게 잘 가꿔져 있고 되게 좋은 집이. 그래서 그거를 덥석 계약을 했죠. <laughs> 그래서 저희 와이프랑 저희가 아, 그거 날리기 진짜 잘했다 <laughs> 지금 그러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아, 그 양아치 같은 리얼터 고맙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아무튼 뭐 우여곡절도 좀 있긴 했지만 순조롭게 잘 진행이 되고 있고, 아이 이제 오늘 학교 가는 첫날이었거든요. 그래서 학교도 잘 다녀왔고 이제 순조롭게 진행은 되고 있어요. 이제 그리고 이제 다음 주 월요일에 저는 이제 첫 출근을 할 거고, 뭐 관련된 paperwork 이런 것도 좀 있고, 가서 또 새 랩탑도 받아와야 되고, 또 새로운 회사에 적응하느라고 또 한동안 바쁘겠죠. 계속 진행 사항도 업데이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포틀랜드에서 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realtor가 설마 내가 그 집을 날릴 거라고는 생각을 못 했나 보지. <laughs> 그래서 그걸 날리고 나니까 바로 이메일이 날라와 가지고 이제부터는 영어로 하더라고요. <laughs> 참나. 그래서 영어로 이제 뭐라 그러냐면은 내가 도와줄 수 있는 다른 방법이 있으니 이 집이 계속 사고 싶다면 빨리 연락을 해라. 내가 다른 방법도 얼마든지 있다. 이러는 거예요. <laughs> 아니, 지 때문에 날렸다는 건 생각을 못 하나? 정말. 그래서 아무튼 그 대답도 안 했어요. 그래서 대답도 안 하고 지났는데, 그러고 나서 야, 저희 와이프한테 이메일을 보낸 거예요. 영어로 또 뭐라고 보냈냐면은, 너 이 일로 인해 가지고 나한테도 뭐 나쁜 댓글을 단다던가 안 좋은 소문을 낸다던가 그러면은 나 너 sue할 거다. <laughs> 이렇게 협박성 이메일을 보내는 거예요. 와, 얘 이거 어떻게 못하나 이거? 정말? 정말 정말 진짜 진상 리얼터를 만났어요. 그래서 포틀랜드에 이사를 오셔야 되는 분, 그래서 리얼터 추천이 필요하신 분, 제가 뭐 사람마다 다 이게 좋아하는 스타일이 다르고 일하는 스타일이 다르기 때문에 제가 뭐 훌륭한 리얼터를 소개시켜 드리기는 조금 애매합니다만, 피해야 될 리스트는 제가, 자, 이 집 정원도 굉장히 잘 가꾸어져 있어요. 아, 여기 정원도 참 이쁘네요. 이렇게 꽃도 이렇게 잘 이렇게 가꾸어져 있고, 뒤에 잔디도 아주 이쁘게 잘 해 놓으셨고, 뒤에 여기 트램블린도 보이는 것 같은데, 저기 저 뒤에 트램폴린도 있고, 여기서 바베큐도 해 먹을 수 있게 정자도 이렇게 잘 만들어져 있고, 좋네요 이게. <laughs> 그래서 머리가 좀 그렇죠. 아까 수영도 한 판 했어요 제가. 다음에 봐요.